안녕하세요. 오늘 등, 등잔을 발표할 어, 최인혜입니다. 음, 성경에 꽃받침과 가지를 줄기와 연하게 하여 전무 증- 정금으로 쳐 만들고 등잔 일곱을 만들어 그 위에 두어 앞을 비추게 하며. 출애굽기에 나온 이 등잔의 역할은 무엇인가요? 바로 네, 맞습니다.
주는 거요.
앞을 비추는 역할입니다. 아, 등잔은 성소의 어두운 곳을 밝게 비춰줍니다. 어, 그래서 등잔이 없다면 아무것도 보이지 않겠죠. 그래서 등잔을 켜서 제사장들이 하나님을 섬길 때 어, 물건이 어디 있는지도 보고 또 어떻게 해야 할지도 알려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어두움을 물리치는 역할을 하죠. 등대가 없다면 제사장들은 아무것도 안 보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어떻게 섬겨야 할지 모르고 또 음, 여기저기 부딪혀서 하나님을 섬길 수가 없습니다. 아, 이 등대는 음, 빛 대신 예수님을 가리킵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우리가 하나님을 섬길 때 나아가야 하는 길을 가르쳐 주시는 분이죠. 아, 예수님이 없다면 우리는 어떻게 될까요? 영적으로 전혀 분별할 수 없고 우리가 잘못된 곳으로 빠질 수밖에 없습니다. 종교인들이 하나님을 믿는다고 하고 예수님을 섬긴다 하지만 마음에 예수님을 섬기지 않아서 어, 어두운 마음을 품고 살고 잘못된 길로 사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 마음을 밝게 비춰주면 우리의 지혜나 우리의 능력이 일을 하는 것이 아니고 그 예수님이 어, 우리가 앞으로 나아가야 할 길을 보여주시고 어, 그 길을 우리가 따라가면 되는 겁니다. 이 신약 시대의 등대는요, 바로 어, 예수 그리스도의 몸된 교회라고 어, 하셨는데요. 에베소서 일 장에 어, 예수 그리스도는 의 몸은 교회다 이런 표현이 있습니다. 아, 등대는 세상에 어, 어두울 때 빛을 밝혀주는 역할인 것처럼 이 교회도 어두운 세상에 어, 빛이 돼서 어두움 가운데서 살고 있는 사람들을 빛 가운데로 끌어주는 그런 역할을 합니다. 그래서 불법의 비밀이 어, 이미 세상에 들어와서 활동을 하려고 하지만 참된 교회가 있기 때문에 그 불법의 비밀이 행위를 할 수가 없는 거죠. 아, 근데 이제 나중에 교회가 들림을 받고 나면 그때 비로소 어, 불법이 어, 활동을 하게 된다고 합니다.
자, 성소 안에 등대가 없다면 성소는 어둠으로 가득 찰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마음속에 예수님이 계시지 않으면 우리 마음도 어두움 가운데 거할 수밖에 없죠. 이 세상에 참된 하나님의 교회가 없으면 이 세상은 어둡고 혼란스러운 상태 속에 빠져들어갈 수밖에 없습니다. 아, 교회는 세상의 빛이다. 세상을 밝게 비추어서 어두움에 있는 사람들로 하여금 빛을 보게 해서 하나님 앞으로 나오게 해야 된다. 마음에 있는 어두움을 쫓아내고 사람들이 빛으로 나오게 하는 그 사명을 교회가 갖고 있습니다. 음, 지금 또 우리 미얀마 교회에서 어, 박옥수 목사님 집회도 하고 또 사역자 모임도 하고 했는데 아, 진짜 하나님의 종이 어, 우리 마음에 있는 어두운 마음을 음, 다 어, 물리치고 싸워주시고 말씀으로 하나님의 말씀이 뭐라고 하는지 그것에 대해서 계속 어, 알려주고 어, 싸워주셨는데요. 아, 진짜 사람들이 아무리 자기가 보기에 어, 좋은 마음을 품었다 하더라도 자기가 보기에 바른 길로 간다 할지라도 그 마음에 예수님이 들어오지 않고 예수님이 일해 주시지 않으면 그것은 어두운 마음입니다. 그래서 어, 옛날에 예수님 시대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종교 지도자라고 하지만 예수님과 다른 마음을 품고 있고 어두운 마음을 품고 있, 어서 예수님을 어, 핍박하고 비난하고 못 박혀 음? 죽게 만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정말 이 세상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믿는다고 하지만 예수님을 실제로 자기 마음에 받아들이지 않아서 자기 생각을 따라가고 자기 마음을 품고 어둡게 살아가는데, 아, 정말 이 교회가 있어서 우리 마음을 음, 싸워주고 우리 마음을 보여주고 우리 더럽고 어두운 그 마음을 다 들춰줘서 정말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 앞으로 세상의 빛을 빛, 그 빛으로 마음이 나아갈 수 있도록 어, 이끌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이번에 말씀을 준비하면서 아, 하나님이 저한테 해주시는 말씀 같았어요. 아, 그래서 아, 이 교회가 있어서 또 예수님이 있어서 우리 삶을 정말 말씀의 빛으로 이끌어주고 싶구나. 날 때부터 소경된 자가 정말 보고 싶어도 어, 빛을 찾을 수 없어서 못 봤지만 예수님이 찾아오셔서 예수님 만나면서 빛을 만나는데 하나님이 우리 모두의 삶을 빛 가운데로 이끌어주고 싶구나. 음, 나도 그 빛 가운데로 어, 하나님이 이끌고 있는 과정이구나 하는 그런 마음이 들었습니다. 감사합니다.